와, 식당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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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자 부자 부자 부는 부자 부자 우부에서 짐을 다 싸고 아침 지금 6시 됐어요 오늘은 아침 일찍도 이동을 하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d 이 y 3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죠 오믈렛이랑 빵이랑 이렇게 가져왔어요 앞에 아이스커피도 보이네요 조식을 잠깐 먹고 있는데 친구들이 다 이렇게 사진 찍고 있어요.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빗줄기가 다 보이는 게 되게 신기하고 너무 예쁩니다, 정말. 그래, 아. u l d y o 요 take a picture of my h u Lakukan aja ya sini. Oh, sorry. Ada lihat buat satu. Yeah. Yes. Wow, nice. One more, one more. Ambung tuh, ambung tuh. Ambung tuh. Itu bahasa Korea. Anjay lu bisa bahasa berapa sih? One, two, three. Ah, nyantai. 진짜 이렇게 잡아요. 오늘이 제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3일째 되는 날 이게 엄청 맑은 하늘을 봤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베사키테르트 에사키 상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행선지 행선지예요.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린다 그래서 지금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부터 땀이 많이 나고 가지고 머리가 흠뻑 젖었어요. <laughs> On you show up. Oh, like my skirt? Oh, you yeah. mm -hmm. yeah. Do like for of It's we uh, we this. This skirt yeah. like, this. like, that, like, like that. We'll a but I it how do get will meet you all. Okay. okay. 사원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원에 강아지들이 많네요. 아까 저 밑에도 좀 있더니. <laughs> y o e a i n i 아이야야야 위로 올라왔습니다. 쁘죠 아케슈다 semua k n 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케 yeah. <laughs> <laughs> 여기가 발리에서 제일 큰 사원이기도 하고 또 오래된 사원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듣기로는 <laughs> 모습하고 너무, 너무 더워요. 진짜 얼굴이 열이 오르는 느낌. 고층 둘러보고 이제 내려가고 있어요. 어들 아들 뿌리 흩터져서 어디 있는지 아, 모르겠는데?

So because on 1841, our village used to be burned. Well, the people that to believe in that time. Hi, Felix. Hey, what's up? <laughs> we are from Japan. <laughs> I'm from Korea. Korea, sorry. Yeah. yeah. What's up, Korea? <laughs> 아, 닭싸움하는 거 천국이야. 이게 진짜 닭싸움이네요. 음. 아니 여기 닭들이 신기하게 색깔이 알록달록해요. 노란 닭도 있고 저기엔 흰색.

아, 또비 온다. 자, 이제 다시, 이제 점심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시간 정도 좀더 보낸 것 같은데 너무 덥습니다. 아, 덥다는 일만 한 500번 한것 같아요. 어, 여 새끼다, 새끼도 있다, 새끼. 욕한 거 아니야? 바다가 보이네요 와아 와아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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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아 <laughs> 대박 보이세요? 와 여기 식당 진짜 좋다 <laughs> then I like Pudejige. She's <laughs> just <laughs> a one picture and the lenses are heavy. Sometimes I decide if this trip, maybe I don't bring portrait lens. I just bring like those <웃음> <웃음> 자 여기는 이렇게 연못 아닌 <laughs> 뭔가 강 같은 호수 아닌 그런 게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저쪽으로 걸어가 볼까요?

오, <laughs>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이런 게 있네요. 저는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 보려고. 요 확실히 쨍한 옷이 사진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하얀색, 검은색 이런보다. 색깔 있는옷입는게 예쁜 것 같아요. 는이 친구는 생각구는는 무채색 옷계열보다는 조금 색깔이있는 옷을 입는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이 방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